세상에.
어떻게 몽주 선생님은 여러 가지를 다 잘하셔요, 이렇게.
저요?
네.
아, 창피합니다.
아니요, 아니요, 선생님. 대단하시네.
아, 잠깐만.
아이고, 죄송합니다.
걸렸어요.
아하, 이거 또 내가 또 걷어놨네.
죄송해요.
멀차.
좀 더 잘 보이죠?
네.
작품이 뒤에다 이렇게 해놓으니까 완전 다른 작품 같아.
아하하. 무슨 충분해 보이고.
오셨어요?
사진 찍어왔어.
어머,
스티커
왜요, 왜?
우와.
이게 뭐야?
4,000원이래요.
어?
음,
선생님 나무 주문해달라고 해가지고 받아가지고.
웬 나무?
우리 선생님 사랑하시는 당근에서 제가 거래해왔어요.
<laughs> 당근?
네.
오늘 또 당근? 와, 멋있다. 근데 이거 뭐, 용도는
멋있죠?
음,
뭐예요?
선생님 이제 작품 하시려고 회로를 해가지고 걸어놓으면
음,
멋있다. 나 이런 것도 또.
아, 힘들어.
저한테는 당근한다고 무시하면 안 돼.
아니 너무 괜찮은 거야. 그래서 아, 선생님 눈썰미 장난 아니구나.
음.
제가 눈썹이 짙하잖아요.
그러니까 그래서 그런가 봐.
아, 당근? 다 하신 거예요, 지금?
아, 하나 더 해왔는데 저게 나을지 이게 나을지 모르겠어. 하나 하고 그건 아직 안 했어요.
지난번 거 멋있었잖아요.
근데 집에서 하나 이거 너무 위에다가 사가지고
멋있다.
아직 선생님이 안 봐가지고.
저도 구경.
아, 멋있어요.
여기서부터 어떻게 해야 돼, 이제?
부엉이 너무 예쁘게 그리신다.
응?
쿵.
예, 아,
아, 딱 세 개
네.
그, 예,
들어가네.
예전에 그린 거를 하시.
이 습관화 돼야 돼요, 선생님.
아하.
예, 예,
밑줄이 안 맞는다는 거는 핑계예요.
부엉이 그리는 거 배워야
예.
아니,
되겠어요?
되게 쉬워요. 그냥 제가 막 창작했어요. 뭐.
호랑이.
막 선생님이 한 마리씩은 뭘 추가해가지고 <laughs> 매년 막 한 마리씩 추가돼.
응. 아, 솔잎도 아주 시원시원하게 잘 그리셨네.
음.
어려워요, 솔잎.
이럴 때는 진짜 할렐루야 감사하다고 해야 돼.
표현이 안 되는 키가 가지에서 나요.
음, 그러니까 제가 매화해보니까 또 가지가 어렵더라고.
그래서 쉽지가 않아요. 그죠. 맞아. 그래서 선생님한테 순서대로 배우는 게 제일 맞는 것 같아요. 네, 나르고 <laughs> 지금 순서대로 배워야.
네, 이렇게 구경할 수 있는 건 참 우리 영광입니다.
너무 예뻐요, 선생님.
아주 지금 대단하시네요.
그죠? 너무 예뻐. 걸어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.
괜찮아요?
네.
이게 꽃이 너무 숙여졌지 않았나? 선생님 해준 것보다 조금
이게 더자예요? 더자예요?
더, 걷어 입고.
그래도 가지가 얇으니까 좀 숙여져도 괜찮을 것 같아요.
터 아니에요. 터. 터가 될 수가 없어.
대가 얇으니까.
음,
아니, 칠해놨을 때하고 안 칠해놨을 때하고 차이가 너무 많이.
있지.
예.
이거 쓸 때는 좀 띄어놔야죠.
딱 있지.
차이가 엄청 나네.
음,
예쁘다.
지금 하얀 꽃 괜찮을까?
이게 한문 발음이라,
음,
한글 발음이 아니고 한문 발음이라 이게 좀.
하얀 꽃?
예.
노을도 피지 않을까요, 그러면?
볼까?
네. 아니, 아니야. 결이 이렇게 보이는 게 예쁜 것 같아요.
저기, 그래서 일부러
흰 결이. 네.
아, 이 느낌이 좀 나야 되는데, 쓸 때.
이거 세 번 하는 거야.
오돌토돌하게 탁탁탁탁 걸게 막.
이거 진짜 예쁘겠다.
음,
집에다 걸어놔도 될 것 같아. 계속 잘 수 있어. 이거 잘못하면 막 찢어지고 엄청 어렵잖아요. 이렇게 멀게 하고. 예, 쉬운 게 아니에요, 이게.
하기 쉽지 않아.
그죠. 저 예전에 연극 해봐가지고. 쉬운 게
얘만도 그려보고 얘만도 그려보고 얘만도 그려보고 아주 여기가 잎사귀 잎사귀.
아니에요.
<laughs>
진짜 그림의 성격이 나온다. 딱 정갈. 진짜 정갈하시다. 그림도 정갈.
이렇게 없는 획이 있어요. 앞에 잘려져가지고 획이 칼로.
얼룩 뛰니까 더 멋있는 것 같아.
그 진흙 그런 약간 배경에.
떨.
내가 여기가 번져가지고 이렇게 생겼거든. 근데 이것까지 괜찮아.
아, 그것까지 맞아요.
이것까지 괜찮아. 작품 다 내셨어요?
아니, 아니. 연습 중이지요. <laughs>
이거는 키가 큰데 낮게 쓰세요. 너무 크니까 힘들어.
음.
와, 오늘 대박이네.
시오까지. 음,
와, 이런 날 없는데. 근데 이게 글자 배열이 좀 나와야 돼요.
오늘 다 통 받으시는 거예요? 이거
네.
어쩔 수.
아직 안 찍은.